아끼는 거를 어떡해.
메탈 composite이라고.
난 로봇 주는 결혼식은 또 처음 봤어요.
예, 한정판. 굉장히 비싼 겁니다.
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형탁아, 너는 좋은 사람이니까 꼭 좋은 남편, 좋은 아빠가 될 거야.
안 좋은 생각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정말 힘이 돼준 친구예요. 네. 이제 내가 못 구하면 옛날 그 장난감들 있잖아. 그 백과사전이야. 옛날 장난감들. 이거 봐. 이거 옛날 이거 있지 않았냐? 야, 번개호 이거. 번개호. 기억나 이거?
우와.
어?
이게 폴.
이거 있었어. 아니야, 이상한 나라 폴 아니야.
제이 형님도 저런 거 좋아하잖아요.
많이 좋아하죠. 번개호. 아, 나 이거 잠깐만. 아, 오자마자 또.
뭐야?
야, 이게 이 사자비. 아, 이거 대박이죠.
뭐야?
뭐야? 그래. 우와, 우와, 대박.
야, 이거 자랑이네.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.
뭐죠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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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야.
미쳤다.
우와, 우와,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다. 잘 못 만지겠어. 귀에서.
야, 이거는.
와, 로봇이네.
우와, 장난 아니다. 와, 멋있다.
진짜 크지.
어머, 되게 반응 좋다. <laughs> 장난감.
그러니까 다들 취미가 공통점이니까 서로 이제 막 자랑하고 싶고 막.
그러네.
와.
와, 진짜.
야, 이거 구하기 되게 힘들었어.
와, 이거.
저 자식 저. <laughs> 미쳤냐? 너 미쳤냐?
아니 그래도 처음 왔는데.
뭘 줘?
이거 줘요.
이거 줘요.
처음 왔잖아.
형 뭐 많잖아.
형 어느 정도인데 이게?
아, 259만 원인데 지금 한 400만 원.
진짜?
저게요?
우와.
추첨으로만 살 수 있었어요. 한국에서.
와.
뭐 많잖아.
잠깐만 기다려봐. 그거 말고 딴 거 줄게.
그러니까 이렇게 달라 그러면 딴 걸 주더라고.
아, 그래? 이거 대박인데? 야, 이거 와, 이거.
엄청 엄청 무거워. 마음에 들어 이거?
어, 너무 멋있어.
와, 또 뭐 들고 오신 거예요?
아, 형.
넌 이거 가져. 너 이거.
뭐야 이게?
아, 조그만 거. 조그만 거.
아, 이상훈 씨 거 왜 더 작아? 이상훈 씨 거 더 작아.
뭐야 이게?
이거 구하기 힘든 거야. 이거 옛날 그 장난감 문방구에 가면 있는 거. 그거야.
이게 더 갖고 놀기 좋겠다.
어.
이건 아니지 내가. 이거 달라고 했는데 이건 아니지.
형, 이거 어디서 자꾸만 가져 나오는 거예요?
저 방.
방에서? 방을 가보자.
야, 잠깐만. 아.
이거 들고 다녀야지.
야. 야. 내려놔, 내려놔, 내려놔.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. 야, 이게 윗 던져도 못 구하는 거야.
이거?
어, 윗 던져도. 와. 여기 근데 아, 아직.
와.
와, 대박이다.
네.
우와.
대박이다.
야, 그러니까 이거 봐. 여기 아직도 이게 안 만든 거. 새 거 봐봐.
저희가 이제 창고 겸 있는 거구나.
제가 본 유부남 중에 제일 큰 자기 방을 갖고.
아, 부러워해.
아니야, 요즘은 이런 거 취미 가진 사람들 정말 많아서.
요즘은?
요즘은 너무 많아서.
요즘 더 없는데?
그래?
근데 형수님이 이걸 허락하세요?
허락하기 전에 벌써 나는 이제 엎질러진 물이어서.
근데 그 결혼하시면은 이제 이거 다 버려야 돼요. 버려야 돼요.
뭘 버려? 누가 왜 버려? 이거.
아니 맞아. 왜냐면 그 아내에 대한 배신이에요. 이건.
뭔 배신이야?
이만큼 아내에 대한 마음이 없는 거잖아요.
아, 제시 얻어갈라 그러는 거야 지금.
그러니까요.
그래, 흑심이 좀 느껴지네.
아니요.
맞아요. 아내만을 사랑해야 되는데 형 이걸 사랑하는 거죠. 이거 왜 둬야?
아니, 버려야 돼.
야, 이게 얼만데?
제이한테 버려요, 제이한테.
제이한테 버려야 돼.
제이한테 버려요.
이거는 나한테 버리는 게 맞고 근데
제이한테.
너한테 버리는 게 뭘 맞아? 얘네들
아니, 맞아.
근데 신랑이 되려면 이런 것부터 끊어야 되지 않니?
아 근데 뭐 아내분이 또 알고 계시고 인정하고 그러면 취미로.
예. 아니 이걸 만든 회사에 다녔던 거예요. 네.
어떻게 진짜 천생연분이지.
그거
이거 게임 되는 거야?
아 되지. 그럼 야 이거 안 되는 걸 그 놔뒀겠어? 이거 한번 해봐. 둘이.
나는 이거 해봤어.
아 진짜 재밌어.
안 해봤어?
안 해봤어.
아 이게 진짜. 아니 너는 진짜 이런 거 되게 싫어했나 보다. 너 옛날 로사몬가 그거 아니었어? 로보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?
아.
로봇하고 싸우는 모임.
아 싸우는 모임이 그게 로사모야?
그런 모임을 했었어?
아 기억이 안 나.
왜?
인간이 로봇한테 지배당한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.
<laughs>
그 먼저 초를 붙이고 결혼 축하합니다 노래를 불러주죠.
할 건 다 하네요, 그래도.
하나, 둘, 셋, 넷. 결혼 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형탁 형의 결혼 축하합니다.
형탁이 형
와 진짜 감동이다 이거.
진짜 결혼하는 것 같겠다.
선물.
뭐야?
선물인데 이세를 위해서.
오, 진짜야?
예뻐, 예뻐.
야, 핑크.
따님 나으시라고.
오, 아이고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이고, 이뻐라.
예쁘죠, 예쁘죠.
진짜 이쁘다.
아, 이쁘다.
야.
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가방인데 유아 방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
좋다. 아이 나면. 아, 미아 방지 가방.
와. 이거 이제 막 뛰어다니면은
역시 아빠니까 저런 거를
하는 거야. 너무 귀엽지?
나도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.
뭐야? 아, 뭐야? 또 뭐야?
어렵게 부탁했어.
뭐지?
무슨 부탁을 했지? 누구한테?
받아봐요.
여보세요? 형탁 아니야?
와, 잠깐만요.
형탁 아니야?
와, 잠깐만요.
너무 좋았겠다, 근데. 통화하는 거 아니야.
나 누구게?
에몽이.
맞아, 나 도라에몽이야. 잘 지냈어?
오,
뭐야?
오, 잘 지냈어.
뭐야?
사실은 말이야. 형탁이가 드디어 결혼한다고 들었어. 그래서 축하해주려고 했지. 정말 정말 축하해.
오, 나 결혼해.
아, 뭔지는 알겠어.
어머, 어떡해.
형탁아, 내 소원이 뭔지 알아?
근데
내 소원은 말이야, 우리 형탁이가 행복해지는 거야. 우리 형탁이 그동안 힘든 일이 너무 많았지. 정말 고생 많았어. 내가 말했잖아. 남들은 다 하는데 형탁이만 못하는 건 절대 없다고.
어.
형탁아, 너는 좋은 사람이니까 꼭 좋은 남편, 좋은 아빠가 될 거야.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져. 형탁이는 세계 최고라고. 나 도라에몽이 언제 어디서나 형탁이를 응원할게. 알았지?
에몽아, 진짜 너무 고맙다.
<laughs> 행복해야 돼.
네, 진짜 행복할게요.
그래, 그래. 아유, 울지 마. 아유, 어떡하지? 아유, 울지 마. 행복해.
네, 진짜 잘 살게요.
그래, 그래.
네, 진짜 잘 살게요.
그래, 형탁아.
에몽아, 나 진짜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 테니까 다음에도 한 번만 더 내가 힘을 잃었을 때 다시 한 번만 더 목소리 들려줘.
당연하지, 형탁아. 그럼 우리 나중에 또 만나자.
너 힘낼게.
응, 안녕.
고마워.
응.
어. 와. 너희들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사야가 있어서 미래를 볼 수 있고 도라에몽이 있어서 버텨왔다. 고맙다. 진짜 고맙다. 정말 큰 선물이다. 나 시원하게 한번 울었던 것 같아.
너무, 너무 잘했다, 진짜.
안 좋은 생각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정말 힘이 돼준 친구예요. 네. 사실 사람들이 암만 나한테 아유 저 바보 나이 먹고 도라에몽이나 좋아하고 암만 그렇게 얘기해도 나한테 있어서 에몽이는 내 이름을 알려준, 이름 석자를 알려준 나의 소중한 친구고 내 와이프를 만나게 해준 친구야. 알지? 내가 도라에몽 촬영 갔다가 만난 거.
그럼요, 그럼요.
감동을 줬어 나한테. 앞으로 그리고 희망을 줬어. 더 열심히 살라고. 우와.
선물 클래스가 다르네요.
클래스가 너무 달랐어.
남다릅니다. 예. 50만 원 상당의 로봇.
로봇을 줘요? 로봇 청소기겠죠? 예. 로봇을 준다고? 아, 난 로봇 주는 결혼식은 또 처음 봤어요. 예.
한정판이에요, 한정판.
네, 이번 로봇가 예, 한정판. 굉장히 비싼 겁니다.
직접 꺼내서 좀 보여주시죠. 어떤?
야, 저건 진짜 아끼는 거를 어떡해.
메탈 composite이라고.
로봇인데요.
예.
지금 일단 50만 원 이상 상당의 로봇입니다.
지금 못 구하는.
좋습니다.
네.
예. 자, 1등 한번 뽑아주세요.
야, 저 됐으면 좋겠네.
아, 손 모았어, 손 모았어.
로봇 별로 안 좋아하는데 되게 땡기더라고.
그러다.
어?
박술녀 선생님.
박술녀 선생님.
이게 무슨 일이요? 너무 재밌더라. 아, 정말.
아, 이거 진짜.
아, 대박이다, 이거.
대박이다. 대박, 대박, <laughs> 대박.
아, 진짜.
아, 너무 잘, 한복과 로봇 너무 잘 어울려요.
예, 이게 웬일입니까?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.
이렇게 제가 한 네다섯 번 겪어보니까 이 커플은 잘 살 것이다. 너무 여리고 겸손하고 착한 신랑, 그리고 아주 인형 같지만 강단이 있는 신부. 제가 거의 한 45년 한복을 하다 보니까 거의 보살이 됐거든요. 제 점괘가 아주 행복할 거라는 확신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너무 웃겨요.
너무 웃겨요.
선생님, 한정판 건담이라니요.
리미티드 에디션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박술녀 한복에 전시되는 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웃기다.
근데 선생님한테 연락이 왔다고요, 박술녀 선생님한테?
예.
뭐라고 연락이 왔어요?
그 건담을 이렇게 박스 오픈을 했더라고요.
네.
근데 이제 박스를 열고 다 부서진 걸 줬다고.
에?
진짜?
그럴 리가 없는데요, 새 건데요. 그랬더니 봤더니 완성품이라도 날개가 있고 권총이 있고 팔다리가 따로 이렇게 있잖아요. 예, 주먹 같은 게.
부서진 줄 아셨구나.
부서진 걸 줬다고. 선생님.
뭔데 또 이번에?
아직 계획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 사야는.
설마 아.
뭐예요?
가자.
야, 조금만 못 보면 안 돼?
가자.
야, 조금만 못 보면 안 돼? 좀, 아니, 한 번만, 한 번만.
야, 눈 들어갈 만하다.
궁금은 하겠다.
그 옛날 문방구 그 느낌.
와.
이게 또 중고 장난감 가게라 희소 가치가 있잖아요.
중고 장난감 네, 맞아.
시간이 없어.
아, 근데 잠깐만.
계획이.
어머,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, 여기.
와. 중고야?
지금 몇 시야?
어?
아니, 시간이 3분밖에 없어.
어머, 3분밖에 못해.
아, 늦었다.
알겠어. 아, 너무 아쉽네.
저 이제 좋아요.
우와.
아니, 대표님 이러시면 어떡해요?
여기 전시한 거 보면 밸런스가 딱 떨어져요.
야, 나 무지하게 본 것 같은데?
이쪽에서 보면 중앙에 센터가 있고 전시를 그냥 하신 거 아니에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을 뽑으려고 한다면
자, 단점 나옵니다. 단점.
근데 여기는 사람이 누릴 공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.
야, 이거 어떻게, 여기 어떻게 지나다녀? 여기 지나다닐 때.
나 같은 사람 가면 다 부딪혀가 다 떨어지고 그래.
여기서 두 사람, 특히 이제 이 사야는.
아니, 근데 사야한테 물어봐요. 사야는 여기 하루에 몇 번 들어와요? 아니, 일주일에 몇 번 들어온 걸 물어봐야 되나?
일주일 하루에 한 번 정도 시무시 풀고 밥 준비했다.
여기 들어오지 않고 그냥 밥 준비했다.
밥 준비했다.
일어나 이러고.
정리할 건 정리해야 돼. 안 돼, 안 돼. 오빠 진짜야. 아니, 사야 어떻게 생각해요?
여기가 깨끗하게 되면 좋겠어요. 여기가 깨끗하게 되면 좋겠어요.
그래.
봐봐, 이거 봐. 여기가 깨끗했으면 좋겠대잖아.
비운다, 비운다. 나 진짜 조금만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, 예. 조금만, 조금만.
저희 그러면 우리 저기 부엌부터 한번 치워보자.
저희 한번 하고 있을게요.
저 치우고 있을 테니까 생각 정리해 보세요. 알았어요. 오빠 걱정하지 마시고.
글쎄 많이 좀 늙어 보이시네요.
지금 한 며칠 간 것 같아요.
아, 이게.
마지막 인사 나누나 봐.
신나냐?
아, 이별에 정리하는 시간이야. 이별 여행 가야 되니까 이제.
아, 너무 슬퍼. 헤어질 결심을 하는 거야.
오! 뭐야?
진짜?
김자.
이거는 자기밖에 할 수 없는 일이야.
남들은 못 되지.
안 되지. 건들 수 없는.
종류별로 놔야 되고. 예.
묵묵히 혼자 했구나.
할 줄 아는 애였어.
야, 이렇게 많아. 야, 이렇게 많아.
25개야, 박스가?
박수 한번 치자. 와, 웬일이야.
박수를 받을 일인가?
야, 이렇게 큰 방이었어? 와, 이거 웬일이야. 아니, 이렇게. 아, 지금 사야가 지금 정신을 못 차려.
너무 좋아하시네요.
오랜만에 봤어요.
오랜만에.
오랜만에 봤지. 오랜만에.
그러면 나는 저기 좀 할 테니까 영란이하고 이렇게 대표님하고 저기 장난감 뾱뾱이로 좀만 게임기랑 장난감 여기 있는 거 좀만 싸주면.
오케이.
네. 일로 나 충전 한 번만 해줘.
충전?
빨리.
어머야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지금?
방전될 뻔해가지고.
뭐 하는 거야, 오빠.
아, 이게 신혼이라는 거 아니야?
지금 부엌은 지금 다 했어. 여기가 지금 문제야. 여기만 하면 돼.
짜잔.
와.
짠.
와. 밤에 안 방.
어? 방이 안 보여. 맞아, 방이 안 보이지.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.
뭐야, 좀 보여주세요.
뭔데?
신랑수업 학교 모든 학생들, 선생님들 보세요.
이야.
어머! 뭐야? 바닥이 보여?
야!
대박.
인정.
야!
쌓이고 어수선하고 더러운 집에서 <laughs> 야, 저기 진짜 걸을 데도 없었거든.
우와. 진짜 뭐 있어 보인다, 집이.
이렇게 좋은 집이었어.
럭셔리하다.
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여기 사야의 책상.
사야 생겼어.
같이, 아, 좋다.
어, 진짜네.
아, 컴퓨터 방 생기고. 그래.
어머, 너무 좋다.
둘 다 오래 있겠다, 여기 이제.
이제 혼자만의 공간에서 두 사람의 공간으로 바뀌었네요.
맞아요.
아, 너무 좋다.
사야가 여기 앉아서 쉴 수 있게.
오.
응. 해봐.
야, 이거 너무 좋다. 너무 아름답다.
방 보니까 어때요? 응? 뭐 대답을 안 하고 키보드를 쳐. 응? 뭐야 도대체? 이요. 아, 좋아요. とてもいいよ.最高だよ.ありがとう. 오.
좋죠.
아, 좋아요.
나 이런 공간이 마음에 들어.
아, 이런 공간이?
먼저 책상가 생기는 거. 나루 책상.
아, 오케이.
근데 이거.
아, 키보드.
이거 색깔.
아, 화이트, all white로 맞춘 거. 심씨가 좀 생각을 좀 했죠.
지금 정리 많이 해서 피곤해서 힘이 없는데 아마 매일매일 오면 매일매일 감동하는 것 같아요.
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. 더 이상 <laughs> 어지럽히지 않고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행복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고생하셨어요.
아, 나이스.